사회정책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정책. 조선의 사회정책은 뭐가 있을까? 자, 일단 뭐 민본 국가입니다. 예, 백성을 본으로 하는 그런 국가인데 이 백성들을 안정시켜야 되겠죠. 예, 그래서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의창과 상평창. 의창은 여러분들 봄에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에 갚도록 하는 제도. 이건 여러분들 고려시대 때 흑창 그리고 의창 여기서 연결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상평창도 이건 여러분들 고려시대에 있었습니다. 항상 평평하게 항상 물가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창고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상평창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의료시설을 하는 동서대비원, 동쪽과 서쪽에 있는 큰 자비를 베푸는 그런 병원이라는 뜻이고요. 혜민국, 백성을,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관청이라는 뜻이고요. 동서활인서, 동쪽과 서쪽에 있는 활인, 예, 그러니까 유랑민들이에요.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들, 그 유랑민들을 도와주는 관청. 그래서 동서활인서, 뭐 이런 의료 시스템들이 있어가지고 백성들이 무너지는 것들을 막으려고 했다. 하지만 그 백성들을 통제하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바로 호패법. 너가 어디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되겠어 라고 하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이 태종대 호패법. 예, 여러분들 어, 이 통제 시스템은 음, <laughs> 지금 더 잘 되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주위에 씨씨티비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요즘 보니까 뭐 잘못하면 다 걸리더만 보니까 아유 이놈의 씨씨티비 공화국이야 되게 많어. 그죠? 아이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드는데 어쨌건 네, 지금은 더욱더 예, 잘못 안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모습들이 태종 때 호패법, 예, 국가가 어디 있는지 이제 파악하려고 하는 거예요. 호패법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다섯 집을 한 집 서로 이제 감시하는 제도도 있었고요. 또 이제 에, 국가 말고요. 그 향촌에 양반들 있잖아요. 양반들도 향약이라는 걸 만들어서 향촌에서 이제 지키는 약속이란 말이에요. 농민들이 지켜야 되는 약속들을 지키도록 해놨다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사족들이요, 음, 농민들에 대해서는 향약이라는 걸 통해서, 그 다음에 그 향촌에서 자신들의 어떤 그 여론, 그 여론을 형성해서 사또한테 건의도 하고 사또한테 압박을 주기 위해서 만든 기구가 유향소예요. 유, 있다는 얘기죠. 향촌에 있는 장소, 기관이라는 뜻이죠. 유향소를 통해서 또 그 향촌 사족들의 여론을 만들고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좌수와 별감, 그 좌수와 별감들이 또 이곳에서 딱 또아를 틀고, 어, 사또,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하는 모습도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다. 뭐 향해 향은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률을 한번 볼게요. 자, 법률은 여러분들 이건 키워드입니다. 자, 성종 때 경국대전을 만들었고, 영조 때 경국대전 속편, 속대전을 만들었고, 그리고 정조 때 대전 통편을 만들었고, 나중에 여러분들 나중에 흥선대원군 때 대전 회통이라는 것도 만들게 될 겁니다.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지방관이 누구냐면 사또예요, 사또. 예. 특히 지방관, 제일 그 사또를 다 관리 감독하는 사람을 관찰사라고 합니다. 이 관찰사는 조선이 여러분 팔도잖아요. 그 팔도니까 여덟 군데 파견되겠죠. 예를 들면 전라도, 이 관찰사가 파견되고 있는 곳을 가명이라 그래요. 가명. 전라도 같은 경우에는 관찰사가 파견된 곳이 어디였냐면 전주예요. 전주. 그래서 전주에 가면 전주 가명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관찰사가 있는 거고, 전라도 지역에 있는 여러 사또들, 수령이라고 하죠. 그 수령 사또들을 관리 감독하는 그 역할을 관찰사가 하고 있는데, 어쨌건 관찰사와 수령은요, 여러분들 사법, 행정, 군사를 모두 갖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관찰사가 쉽게 얘기하면 도지사예요. 도지사인데 도지사가 여러분들 사법기능 갖고 있습니까? 갖고 있지 않아요. 오로지 행정기능만 갖고 있어요. 사법기능은 법원 가야지. 여러분들 도지사가 여러분 군사기능 갖고 있습니까? 갖고 있지 않아요. 도지사는 여러분들 행정만 하는 겁니다. 군사기능은 국방부, 예, 군인들, 뭐 그 군인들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달라요. 하지만 조선시대는 이렇게 사법, 군사, 행정을 모두 가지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런 어떤 모든 이런 사법기능, 이런 기능들이 이 차 갑오개혁 때 재판소가 설치되면서 지금의 모습처럼 재판만 전담하는 법원, 그 모습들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는 얘기죠. 이 차 갑오개혁 때 이 지방관의 역할이 축소된다라는 것도 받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여성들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고려시대 여성은요, 가정 내 지위가 꽤 높았습니다. 그죠? 어, 남자와 여자가 거의 대등한 위치에서 가정 내 어떤 그 지위가 만들어졌는데, 이 모습은 조선 전기까지도 이어져요. 대표적인 인물들을 본다면 신사임당 같은 이율곡의 어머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신사임당은요, 사실은 현모양처로 기억하기보다는 프로페셔널 아티스트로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 여성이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릴까? 이거 여성들이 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기본적으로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여성이라면 나른 남자 집에 가가지고 그 남자의 그 대, 그 남자 집안의 그 대를 이어주는, 아이를 낳아서 대를 이어주는 어떤 그런 역할, 그게 이제 최선의 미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신사임당 같은 경우는요, 글씨도 쓰고 그림도 그렸다. 그건 뭐냐면 조선 전기만 해도 여전히 가정 내 여성의 지위가 꽤 높았다. 실제로 여러분들 어, 이율곡이 태어난 곳은요, 신사임당 집이었습니다. 남편 집이 아니라 신사임당 집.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해도 여러분들 고구려 때의 어떤 전통 속에서 남자가 여자 집에 장가 가는 모습들이 일반적이었어요. 일반적. 그죠? 자, 물론 물론 뭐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서 또 이렇게 시집살이라고 하죠. 예, 시집을 가는 거야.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의 그 능력을 펼쳐보지 못하고, 예, 아깝게 죽은 그런 사람도 있죠. 허난설헌 같은 경우, 예, 허균의 누나가 되겠죠. 허난설헌 같은 경우, 아, 정말 지독한 시집살이 때문에 결국은 이십 대 예, 결국 죽게 되죠. 네, 허난설헌. 뭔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하지를 못한 거야. 예, 그러면서 결국 비척비척 말라가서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이죠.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조선 후기 오면요, 여성의 지위는 더욱더 떨어집니다. 이제는 가부장적 그 틀 속에 갇혀버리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김만덕 같은 인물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빙어각 이씨, 규합 총서. 규합이, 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여성들이 머무는 그 안채 있죠? 안채. 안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안채에서 예, 써내려간 어떤 그 글들을 모아놓은 책들 해서 빙어각 이씨 이런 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여성의 지위는 낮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 낮았던 여성의 지위가 이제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예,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 그 모습들을 지금 여러분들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바로 조선의 사회 모습들. 여러분 역사라고 하는 거는요, 이렇게 다 이어지는 거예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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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 사회의 모습들을 만들어내는 그 모습들이 바로 이렇게 조선 후기에 많이 만들어져 있구나. 경제적으로 보니까 어떤 자본주의 어떤 그런 작은 어떤 씨앗들이 보이고 있고요. 어, 사회적으로 볼 때는 우리 지금 평등사회 아닙니까? 신분제가 이렇게 붕괴된 어떤 그런 모습들도 있고요. 그죠? 전체적인 측면에서 지금 우리 사회에 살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게 조선 후기부터 나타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조선의 문화. 와우! 할 게 너무 많은데 조선의 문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